이천십삼 년 구성면에 근무할 때 그 봉산의 김성순 장로님께서 연락이 오셨습니다. 그때 아마 일본 사람들이 구성에 오신다고 말씀을 드렸, 어, 말씀을 하셔서 제가 그 어떤 일을 오시나 하니까 용호에 있는 내수도문 비에 간다 해서 저도 현장에 나왔었습니다. 그때 김성순 장로님께서 일본어로 설명을 해주시고 그때 제가 면에서 왔다고 이야기하니까 그 오셨던 일본인들이 간에서 관심을 가져주셔서 고맙다고 인사를 하고, 저도 그때서 이 내수도문 비가 큰 의미가 있는 비라고 생각을 했었습니다.
천도교 제이 대 교주 해월 최시형이 한 달간 머물렀던 이곳에는 한때 천도교 수도원도 있었습니다. 이천십삼 년도에 용호리를 다녀간 일본인들은 뭐 잘은 몰라도 아마 일본에서 천도교를 연구하는 그런 단체이거나 아니면은 뭐 천도교 신자인지도 모르겠습니다. 어, 뭐 간 김에 김동진 그 면장하고 뭐 인터뷰 이렇게 진행하려고 했는데 막 극구사양해서 뭐 앉아서 주거니 받거니 했던 얘기들을 종합해서 여러분들에게 전달하고자 합니다. 어, 올 사월 일일 그 저게 뭐 체육회에서 좀 기금 내고 그 외에 다른 단체에서도 기금을 내고 또 시청에서 보조금을 좀 받아서 어, 사월 일일을 면민의 날로 정해가지고 행사를 크게 했다고 합니다. 앞으로는 어, 뭐 면장은 떠나더라도 이 사월 일일이 구성 면민의 날로 어, 길이 이제 이어갈 수 있도록 기금도 조금 마련해서 지금 보관하고 있다고 합니다. 어, 이왕이면은 그 사월 일일이 출향한 인사들에게는 어, 고향을 와서 구경할 수 있는 어, 그런 어, 귀향의 날도 뭐 되었으면 하는 그런 바람도 이야기했습니다. 그 다음에는 그 요가반하고, 어, 서예반 이 두 반을 이렇게 활동을 했었는데 이제 그 기간이 끝났는데 에, 동아리 형식으로 지금 면민들이 스스로 회비를 내어가지고 어, 지금도 어, 활동을 계속하고 있다고 합니다. 그리고, 어, 후반기에는 그 민화 그리기, 예, 그리고 어, 전 면장이 했던 그 연극 활동도 막 그 이렇게 돈이 마련되는 대로 그대로 계승할 예정이라고 합니다. 그리고 무엇보다도 이제 구성중학교, 폐교가 된 구성중학교 저걸 어떻게 뭐 시에서 사든 아니면은 면민들이 돈을 모아서 도교육청으로부터 뭐 불화를 받든 간에 해서 그것이 그 뭐 시민들이 그 활동할 수 있는 문화 활동을 할 수 있는 그런 공간으로 활용되었으면 하는 것이 뭐 김동진 면장의 큰 그 희망이었습니다.
저는 그 시내 이렇게 현수막 보면 시내 행정복지센터에서 하는 문화활동은 뭐 잘 익히 알고 있었습니다만 이렇게 면 단위에서도 문화활동하는 거 잘 몰랐습니다. 어, 그래서 앞으로는 그 뭐 스마트폰 교육도 어, 이렇게 면 단위로 내려가야 할 것 같고, 그 외에 다른 어, 이런 그 문화활동들이 에, 이 김천시하고 면 단위하고 똑같이 시단위나 면 단위나 같이 함께 에, 농민들도 혜택을 받았으면 하는 것이 저의 바람입니다. 어떤 그 주민자치위원회라든지 이런 그 단체들이 스스로 어, 우리 면을 위해서 어떻게 할 것인가 해서 관에서 이렇게 지시하거나 이런 것을 떠나서 자발적으로 어, 면민들의 그 뭐 참 복지 향상이나 혹은 어, 행복도를 높여줄 수 있는 그런 활동을 많이 해줬으면 하는 것이 저의 바람입니다. 감사합니다.